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온 로스트아크 꼬마바드 유이입니다. 일월 삼십일 로스트아크의 대규모 패치가 진행되었는데요. 신규 대륙 로헨델에 오백오십 레벨 악세를 먹을 수 있는 던전이 생겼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니 그렇다면 타이탈로스에서 악세를 안 먹어도 되는 건가? 아니 그렇다면 주간 레이드에서 주는 악세보다 높다는 건가? 정말? 유물 악세를 먹는다는 포부를 갖고 공허의 미궁에 직접 방문해 보겠습니다. 입장권을 여기서 교환해주는 것 같거든? 파편을 일단 공허의 미궁 입장권 삼십 골드? 목걸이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오백이십 전설 목걸이가 나오는데요? 뭐야! 이 던전을 뺑이 돌면 여러분 오백오십까지 나와요. 오백오십 악세까지 나오거든요? 심지어 이 던전은 여러분 제한이 없어요. 맨날 계속 돌면 되는 거거든요. 일단 가볼게요. 매칭 신청을 해볼까? 그치. 운빨에 유물악세 처음 먹으면은 이제, 먹으면 이제 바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를 부수래요. 이 던전은 사백에서 오백오십 레벨의 유저를 위한 던전이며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 방향의 봉인석이 있는 곳에서 네 명이 각각 잡몹을 잡아 빠르게 퀘스트 게이지를 채우고 가운데 보스몹을 잡으면 클리어됩니다. 흩어져서 잡으라는데? 음. 저 여러분 그러면 바드는 파티 안 껴주는 건가요? 여러분! 이거 언제 잡아요? <laughs> 야, 바드를 이거 언제 잡냐 이거! 혹시 미궁 뺑뺑이를 도신다면 구슬동자와 에테르 기와 각인을 추천드립니다. 이게 백 퍼센트를 채워야 되나봐. 경계한 미궁에 있는 거. 나는 여기서 설 곳이 없는데? 주인이 나타났대. 그래, 보스 잡을 때라도 내가 활약할 수 있을 거야. 그래, 좋게 생각하자. 내가 봤을 때 이거 보스 잡을 때도 필요 없는데요? 아, 이거 바드 이, 이 던전에서 나 별로 달가운 존재가 아니잖아.
플래티넘 달성. 파편을 여러분 다섯 개 줘요. 혼자 입장하면 뭐가 좀 다른가? 혼자 해볼게요. 그래, 보여주는 거니까 제가 희생을 한 장을 희생해서 한번 해볼게요. 난이도가 좀 쉽겠지. 그러니까 얘네가 좀 빨리 죽지 않을까요? 음, 얘네를 다 모아가지고 라쿠니까지 같이 모아가지고 운석 에테르. 이번엔 운석. 운석을 가지고 자, 몹을 몰아잡으라는 거거든요. 이거 에테르 가지고 몹, 몹 몰아잡으라는 거거든요. 이런 거 나왔을 때 이거 몹을 이렇게 운석으로 잡으라는 거거든요. 이거 이렇게. 그 다음에 버프가 이제 끝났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이거 가서 갱신하라는 것 같은데 봉인석으로 가서 얘로 갱신을 하고 그게 아닌가 봐! 여기 있으면 몹이 계속 나온다는 건가 봐! 버프 받고 여기로 오라는 거였어! 버프 받고 여기 와서 몹들을 계속 잡으라는 거네. 아, 이해 완료. 그러니까 하나씩 잡고 네 개잖아요. 나오는 틈이. 하나씩 잡고 그 보스를 잡은 다음에 버프를 먹고 여기에 와서 몹을 때려잡으라는 거예요. 계속. 매칭으로 한번 더 가볼게요. 악세를 언제 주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노가다예요. 그리고 심지어 재미가 없어요. 무조건 플래티넘이네. 근데 진짜 안 준다. 파편도 네 개. 와, 진짜 안 나와. 네 개. 진짜 금방 잡아. 잡는데 진짜 뭐가 안 나와. 제발 나와라. 뭐라도. 아, 이번엔 네 장이네요. 파편 네 개. 에오르씨 죽어주세요. 한번 떨궈주세요. 응, 안 줘. 파편 네 개. 뭐라도 주세요. 아, 파편이네. 나 미궁 파편 열 개 모아서 이 각인서 한번 까보고 싶단 말이에요. 각인서 전리품 상자. 그래봤자 나는 탈출의 명수 이런 거 나오겠지. 황금떡밥 막 이런 거 나오겠지. 까보세요.
실화냐? <laughs> 해군 사냥꾼 각인서 실화. 어, 뭐야, 또 두키야? 개꿀이잖아, 두키두키. 두키님! 짠! 문상자. 옹, 호감도, 파편. 구라! 거짓말! 진짜일 리 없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와, 진짜네? 유물 호감도도 나오나 보네? <laughs> 이게 악세였으면 오백오십인데, 와, 유물을 먹었는데 그걸, 그걸 호감도로 먹네? 아니, 유물 호감도는 목록에도 없는데 그걸 먹었네요. 대단하신데요? 지겹다, 진짜. 이제 더 이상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아. 지겨워. 저 너무 힘들어요. <laughs> 멘탈이 내가 누군지 여긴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악세가 나오나요? 먹을 때까지 노방종 하고 싶, 노방종 하고 싶, 노방종 하고 싶다 하려고 했는데 큰일 나겠는데 그러다가 영원히 못 잘 수도 있어요. 스마게가 패치할 때까지. 수고하셨어요. 사십 판. 공허의 파편 백칠십육. 미궁의 파편 칠.
민투버님 추천 감사합니다.
룬상자 팔. 유물호감도 오. 선택형 룬 상자 일. 따다 백 판 더 도신다고요? 화이팅. 저... 근데 진짜 악세를 먹었다는 사람이 아직도 없어요? 그 정도면 심각한데?
으랄샴님 추천 감사합니다.
로스트아크 인벤. <laughs> 아니, 인벤에 있는 글이 더 웃겨. 한 명이 먹었잖아. 인벤에, 근데 그러고 패치했잖아요. 이것 때문에 패치한 거냐, 스마게야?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진짜로.
세상 쉬운 길은 없네요. 타이탈로스에서 악세를 먹는 것만큼 미궁에서 악세 먹기는 힘듭니다. 나오기는 하나요? 제보 좀. 새로운 미궁 컨텐츠로 유물 악세에 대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여러분들을 위해 직접 로헨델의 공허의 미궁에서 탐험하고 온 꼬마 유이였습니다. 기절할 것 같다. 나오긴 하는 거야? 또 궁금하시거나 원하시는 영상은 구독, 구독 해주시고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